큐!
적어.
진섭 실장님 땡.
글씨, 글씨 쓴다며. 아니, 아니, 음악
아, 음악 없이요?
노래 없어도 돼. 어.
음. 나의 글씨체에 감탄하지 마시길.
네가 짧아서 그런지 굉장히 길게 씁니다.
어.
빙고! 진. 아니, 이거 아무도 말을 안 시켜주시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음.
자, 축음, 축음, 축음기, 축음기 저기 나팔에 귀, 귀 한번 귀
이십 년대로 가? 하나, 둘, 셋, 넷. 하! 이건 역장님인데?
어?
자, 출발합니다.
잘 어울리네.
가방 없냐? 뭐 이러면서 얘기했어.
안녕하세요.
어.
제가 리드할게요.
그래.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일로 오셨나요?
어, 저희가 세월아 멈춰라 뮤직비디오를 어, 전에도 찍기는 했는데 요번에 한 번 더 이제 더 잘 만들고 싶어서 이제 대표님께서 세월아 멈춰라를 한번 해보자. 그래서 오늘 인천의 유명한 그 레트로 감성이 어마어마한 네, 모모 다방에 <laughs> 놀러 왔어요.
마, 마이진의 학창 시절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저는 엄청나게 어, 모범생도 아니지만 우등생도 아니고요. 그냥 뭐 조용히 있었어요. 뭐 운동하고 집 뭐 이런 정도라서 어, 뭐 그 정도고요.
한때 일진이었다는 소문도 있던데.
아유, 절대 운동부는 일진일 수가 없어요. 절대 운동부는 일진일 수가 없고 저는 일진 친구들을 조금 이렇게 자제, 절제시키는 그런 아이였습니다.
음.
그냥 별명이 애어른이었어요. 애어른. 아, 근데 오늘 아무튼 어, 세월아 멈춰라 뮤비가 어떻게 나올지 되게 궁금해요.
네, 오케이. 네.
이제 칠십 년, 팔십 년, 또 육십 년까지도 어떻게 보면 이게 칠, 팔십 년 된 것 같은데, 음, 그때 감성을 잘 살려서 세월아 멈춰라를 여러분들께 멋지게 또 감성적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릴 수 있는 세월아 멈춰라 뮤직비디오로 돌아오겠습니다.
음. 네. 어, 찍어, 찍었어, 찍었어.
이것만 찍을게. 그러면 세월아 멈춰라 이 차로 야외로 나왔습니다. 일 차는 그래도 레트로 감성으로 좀 찍고요. 근데 이 차는 지금 여기 보이시죠? 와, 담배 피는 거는 꺼주시고요. <laughs> 여기 지금 물이 다 빠져서 바닷물인데 물이 다 빠져가지고 여기가 그러면은 물이 들어오면 여기도 없어지는 건가?
아니 물이 들어오면 거의 거의 이것까지 다 가리지, 이 밑에까지.
여기도 없어지는 거죠? 그죠?
어.
근데 지금 이게 갈라진, 갈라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차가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가.
아니 촬영할 때
오늘 되게 운이 좋은 것 같은데?
음. 마이진 씨,
어, 네.
어떻게 할만하십니까?
아니요.
어, 많이 피곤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할만하시고요. 어, 일단은 이제 야외가 이제 조금, 날이 조금 쌀쌀해요. 그래서 일단 차에서 대기하고 있고, 이제 노을이 지면 그 장면을 또 찍기 위해 질 때까, 해가 질 때까지 대기하고 있어요.
네, 어우,
물이 금방 차요.
어, 신기하네.
그죠? 금방 찬다니까.
어.
뭐야? 왜? 아, 이거 못 찍었지?
영원한 사랑 약속하리라.